저희는 오늘 여기 삼산에 있는 디너 오마카세를 먹으러 마왕 다이닝이라는 곳에 왔답니다. 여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예약은 했고 한번 가보실까요? 근데 건물이 어두워서 엄청 어둡네요.
10도에서 12.5, 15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샐러드 맛있다.
6.5kg짜리 부시리에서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예요. 6.5kg면 머리 곧 이만한 거예요. 거기서 이렇게 두 개 나오는 거 지금 준비해 드린 겁니다. 혹시 네 분 중에 식사량이 좀 작으신 분 계세요? 그럼 좀 작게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처음이신가? 감사합니다.
네, 뚜껑에 차무시가 있는데 위에는 새우가 있고요. 계란찜이랑 위에 거랑 같이 떠먹듯이 먹어요. 위에 거만 떠먹거나 하면은 맛이 안 맞아요. 위에랑 밑에랑 딱 떠먹듯이 잘 맛있습니다.
네. 먹어볼까?
아, 괜찮았어요.
오!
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치즈가 있어서 그런가 봐. 더 고소해. 맛있다. 다녔던 데 중에서는 이거 제일 맛있어. 자무시. 난 이게 제일 맛있어. 감사합니다. 와, 전복이네.
소스가 좀 나오면은 그 소스가 있는 그릇 위에 올려주세요. 제가 쌀을 좀 넣어드릴게요.
아, 밥 비벼 먹네.
리조또처럼 드실 수 있게.
먹어볼까?
전복도 같이 부탁드립니다.
아, 고소해. 배고파서 더 맛있어. <laughs> 이거는? 밥을 주신 게 있는데?
간장을 좀 만들어주세요.
엄청 고소해. 맛있어요.
괜찮으신가요?
너무 맛있어요. 이걸로 파스타도 맛있겠다. 맛있는 거 먹을 때 제일 행복해, 그치? 아, 맛있긴 맛있다. 감사합니다. 아,
스이모노 일본식 맑은고기인데요. 약간 가츠오부시랑 다시마를 육수 우려가지고 고랭지물을 넣고 절여놓은 거 있고요.
보드라워. 무다 무 고랭지 물했어. 껍질에서 불향 나. 아, 배불러. 아, 아무것도 먹기 전에 배부른데.
이건 아까 그 부시리에서 6.5kg짜리 큰 거에서 4점 나와요. 4점. 와사비 평소보다 좀 많이, 와사비만 기호에 맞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니요. 네.
<laughs> 취미로 먹는 분들.
난 껍데기 이 맛은 싫어. 나는 그런 거 좋아하지 않아서 그런가 봐.
얘는 뿔돔입니다. 뿔돔.
뿔도.
뿔돔 드셔보신 분 계신가요? 킨메다이라고 있는데 굽는 돔. 게랑 좀 비슷하게 생긴 애예요. 근데 게보다 좀 희귀성이 있는, 살이 되게 달아요.
먹어보겠어.
언제
하나씩만. 밥은 간 새콤하다.
밥 올리지 마. 안 올렸으면.
살짝 묵은지.
부드러워요.
얍! 냠냠냠.
악관을 저희가 혈관을 바늘로 하나하나 다 제거해서.
앙키모. 잘 튀겼다. 왜 약감인 줄 알아? 얘 빨갛잖아. 그래서 아까. 이게 없어도 된다. 오또로. 우와. 응? 잇몸으로도 먹어도 된다. <laughs> 안 비비냐? 또 나오네? 아, 되게 많이 나온다. 이게 뭐야? 너무 예쁘다.
좋아하세요 좀.
대박. 도화새우 나오네. 헉, 맛있겠다. 음? 음. 음. 달다. 엄청 달다. 뒤에가 되게 달네? 배가 터질 것 같은데요, 셰프님? <laughs> 아, 냄새 너무 고소하다. 이거 새우꽃만큼 맛있는 것 같아,
어떠셨나요?
아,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저 별로 안 땡긴데. 근데 저게 제일 맛있었다 그랬어. 응. 들었지? 어떤 맛일까? 고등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치? 궁금하다.
저희 고등어가 되게 유명해요.
아, 그래. 아까 옆에 분들도 고등어 제일 맛있다 그러던데.
마지막에.
소가도 있다.
프로모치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볼 일이 잘 없어요.
아.
잘. 제가 다루는 생선들은 일본 사람들이 다루는 생선이 대부분.
이것도 맛있다. 적절해. 와우, 면도 있어. 와, 끝이 안 나는데? 집에 가서 소화제 먹어야겠어.
한 입에 먹었을 때 제일 맛있고요.
내 하관이 작은데. 어이구.
네, 알겠습니다. 다 드신 거 치워드릴게요.
너무 좋아.
고맙습니다.
그 시소다. 향이 났어. 누가 찢어질 것 같아.
이 정도 드신 거도 선방하신 거예요. 저희가 양이 진짜 많아요.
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와,
제가 그냥 저희 가게에서 그냥 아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희 가게에서 쓰는 재료들이랑 양이 서울에서 28만 원대랑 거의 동일하게 나와요. 그러니까 서울 분들은 저희 가게 오면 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싸다 그래가지고 안 좋은 게 아니라 저희가 쓰는 재료들이 뭐 잿방어랑 도화새우, 뭐 금태, 뭐 대배살 이런 거 다 좋은 거 쓰거든요, 아까미랑.
근데 양도 많아. 아우, 위 찢어질 것 같아. 국물 먹어볼까? 아, 내일 점심도 안 먹겠다, 집에서. <laughs>
얘는 블루베리 졸여서 만든 콤포트.
이거 약간 푸딩 치킨의 중간 맛. 말차 맛있다. 짱 배부르다.
다 끓이고 나와요.
2차는 무슨 2차 배가 터지고 <laughs> 진짜 집에 가서 누워야겠다.
나도 안 그랬네.
텔레비나 봐야지, 집에 가서.
다 나와?
<laughs> 어디야? 와, 대박이야.
아니, 됐어.
조금 걸어가야 되나? 이마트 구경 갈까? 내일 먹을 거 아니다, 못 닫겠다.